<웃음> <웃음> 오케이. 다시 인사 한번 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어, 나라시사 골드문트에서 골드문트의 역할을 연기한 안지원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오늘. 우리 형과 맞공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가 특특한한 to 예요 사실 막내 a i r of the m a n n 어 p a 하 r of b o 막공 하게 되 o n t 진심으로 She's n 리고그 동안 h e same t h i n 분들 m going to go to t 매일 one who's in the 너무 감사했다는 말씀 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저도 그런 곡들 형도 초년부터 아르시스와 골드먼트를 고민을 했었는데, 이번에 새로 한다고 했을 때 되게 기대가 많이 됐어요. 또, 어, 어떻게 또더 어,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릴까. 그리고 저도 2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2년 맞죠? 1년, 인가 저도 <laughs> 잘 <laughs> 모르는 어, 것같요 이전이나 세월이 흐르면서 제 안에서도 어떤 다른 성장이 이루어졌을 텐데 그것들을 골륨을속 어, 안에 잘 녹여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했던 지점들이 표현이 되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또안 되는 부분도 있었을 텐데 왜 언제나 객석에서 관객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응원해주셔서 끝까지 네, 무사히골드문스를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한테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가 정말 특별한 작품이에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 작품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한테 특별한 작품이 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린 날을 돌이켜보면은 되게 그 삶과 죽음에 대해서 유독 생각을 많이 하는 아이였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많았고 그래서 밤마다 엄마 아버지 찾아가서 죽는 게 무서워서 이렇게 울기도 했었고 그리고 혼자 어떻게 보면 되게 어린아이인데 좀 그때 당시에 그런 질문들이 저를 너무 괴롭게 해서 좀 우울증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근데 이 작품을 통해서 어 골드노트의 삶을 보면서 저랑 되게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을 이런 재연을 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가 그런 것들을 무대에서 풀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장난으로 말하거든요 저한테 너 나를 고등학교 어렸을 때도지하 3살이잖아 이렇게 <laughs> 장난으로 말해요 나는 3살부터 98살까지 연기하고 있어 이런 말을 장난으로 하곤 했었는데 이렇게 한 인물, 아니면 한 사람의 인생을 연기할 수 있다는 게 배우로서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오늘 하면서도 많은 생각이 스쳐가는데, 평상할때 항상, 항상 제가 만났던 많은 인연들, 그리고 제가 떠나보낸 많은 인연들, 그 떠나보낸 친구, 가족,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정말 이 작품 저한테 고마운 게그 상처들, 그랬던 좋았던 추억들을 항상 되새김질 할수 있도록 해주고, 또제안해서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 같아요. 너무 이 작품에 대해 고맙고 그 어렵지만 그 의미를 함께 공유하려고 해줬던 우리 강룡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객석에서 저를 그리고 또이 작품을 분명 이렇게 많이 사랑해 준독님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나르치스 역할을 맡은 인격이라고 합니다. 어, 나르치스 중에 막내고요. 음, 제말 주변에 좀 없어서 일단은 어, <laughs> 어, 일단 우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팀 사람들 지겨합니다. 이남에 있는 모든 우리 창작분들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관계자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하고 싶었던 말을 지연 님한다 앞에 해가지고 중첩될까봐 이 이게 중복해서 말을 잘못하겠는데요 아, 아, 저는 사실 이번에 어. 제가 이 공연하는 도중에 되게 심각하게 아팠던 적이 있었는데 그랬던 적이 처음이었거든요. 코로나 걸린 것보다 좀 많이 더 아팠었는데 사실 공연 때 이렇게까지 아팠던 적이 있나라고 생각을 해본적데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픈 상태에서 무대에 올라갔을 때 사실 너무 마음이 무겁고 두번 다시는 그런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네, 모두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지하에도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도 사실 이번에 나르치스 하면서 거기는 대사들로 제가 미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뭐, 어느 날은 이 대사, 어느 날은 저 대사. 되게 색다르게 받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되게 신기하다. 내가 대사를 하면서 내가 미로를 받네? 라는 생각을 했고, 그 미로 덕분에 오늘 너무 즐겁게 행복하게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하... 말주변이 많이 없죠. 부러워주셔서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들 절대 아프시지 마시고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끝났어요다 말했어요. 어, 이상하지 않았어요? 네, <laughs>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녁 공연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응원 부니다 오늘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